암호화폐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머니메이트입니다. 오늘 방송은 최근 고래들이 매집에 올인하고 있는 매집력 1등 코인 유엑스링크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진한 고급 정보 많이 공유해 드리려고 준비했으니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보들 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방송도 시작하겠습니다. 다행히도 비트코인이 미 증시와 decoupling을 형성하려는 움직임이 보이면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4월이 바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이 최저점이라는 생각으로 희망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유엑스링크 주봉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복잡하게 보지 말고 최대한 간단하게 해석하는 게 좋은데요. 보시면 2024년 업비트 상장 이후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요. 거래량 또한 어마어마하게 터진 모습이죠. 이후 조정세가 오면서 가격이 빠지고 있는 2025년인데요. 거래량을 체크해 보시면 작년에 비해 크게 하락한 모습입니다. 즉 가격은 빠지는데 거래량이 줄고 있다는 것은 파는 사람이 점점 적어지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것이죠. 시가총액이 가벼운 유엑스링크 같은 코인들은 호재나 빅 뉴스 하나만으로 가격이 5배, 10배 튈 수 있는 성향이 있습니다. 지금 유엑스링크가 다시 한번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호재나 빅 뉴스가 엄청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보시는 수익 모두 경험해 보실 수 있다고 확신하는데요. 먼저 유엑스링크 코인은 암호화폐 시장의 유명한 고래인 DWF랩스와 매우 긴밀한 관계에 있습니다. 이 DWF랩스는 유엑스링크와 호재 발표를 통해 무려 업비트 상장 이후 단기간에 20배 이상 상승시킨 세력으로도 유명한데요. 최근 DWF랩스는 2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유동성 펀드를 출시하면서 다시 한번 유엑스링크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 펀드의 목적은 블록체인 기술의 실질적 활용 확대를 목표로 하는데요. 이에 발맞추어서 유엑스링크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첫 번째, 유엑스링크는 틱톡 기반 커뮤니티 확장을 통해 며칠 만에 30만 명 이상의 신규 사용자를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틱톡 사용자 AI 에이전트 베타 버전까지 출시하면서 하는 척만 하는 것이 아니라 블록체인 기술을 실생활에 접목하는 데 열을 올리고 있죠. 이에 더하여 솔브 프로토콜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생태계 펀드 확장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셜화 암호화폐 카드 후지카드의 고객 인증 KYC 테스트를 많은 국가에서 진행 중에 있다는 소식입니다. 더불어 1000만 유엑스링크를 staking하면서 갑작스러운 매도 물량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는 꼼꼼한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올해 순수익만 2천만에서 3천만 달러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OAOG 프로토콜은 소셜 계정과 유엑스링크 토큰을 통해 모든 블록체인에서의 상호작용을 지원하는 목표로 출범한 프로젝트인데요. 이 활성화된 계정수가 무려 116만 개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이게 정말 대박인데요. 얼마 전 바이낸스 상장 투표를 통해서 27%에 달하는 득표율을 차지하면서 바이낸스 상장 선호도 1위에 뽑힌 게 유엑스링크 코인입니다. 다만 실제로 상장은 되지 못했지만 국내 업비트를 비롯하여 해외 굵직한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만큼 바이낸스 상장은 시간 문제라는 분석이죠. 자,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바로 유엑스링크를 언제 팔고 언제 사야 최대로 이익을 볼 수 있을까인데요. 코인 시장은 주식시장보다 훨씬 더 변동성이 극심하고 호재와 악재 하나하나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나 혼자서 정확한 매매 타점을 잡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투자를 직업으로 하는 트레이더들조차도 코인 가격의 변동폭이 심하고 차트 또한 복잡하게 그려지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매일매일 성공 매매를 하기란 쉽지 않다고 하죠. 그래서 요즘 전문 트레이더 사이에서는 정확한 매매 타점을 잡기 위하여 이 아이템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제 방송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만 감사한 의미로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바로 적중률 90% 이상을 자랑하는 AI 타점 검색기입니다. 이 검색기는 중요한 지표들을 이해하고 그래프에 적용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만들었는데요. 어렵고 보기 힘든 볼린저 밴드, 이동 평균선, RSI 이런 지표 볼 필요도 없이 이 검색기 하나만 활용하면 모든 지표가 자동 적용되어 매우 편리하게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 검색기가 세력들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자동으로 계산하여 알려주고 있고 목표가까지 꽤 정확하게 안내해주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경험해 보신 분들은 매우 편리하다는 거 아실 겁니다. 특히 주식보다도 훨씬 변동성이 극심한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딱딱 필요한 타점을 자동으로 계산해주는 AI 타점 검색기를 반드시 활용해야 매매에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려운 지표 공부를 굳이 하지 않으셔도 고래들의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포착해주고요. 매매 타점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매번 감에 의존하던 매매법에서 탈출하여 정확한 매매법으로 개선할 수 있는 기회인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변동성이 매우 크고 24시간 거래가 계속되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매수 매도의 정확한 타점을 잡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우리가 밤잠 설쳐가면서 매일 업비트 어플만 보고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AI 지표가 바로 여러분들의 성공 매매를 보장해주고 꿀 같은 밤잠을 약속해 줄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비트코인 차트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지표가 복합적으로 적용되어 buy와 셀 지점이 자동으로 계산된 모습입니다. 검색기가 여러 지표를 자동으로 계산하여 적용시켜주기 때문에 감에 의존하던 매매보다 훨씬 정확한 매매가 가능하고요. 또한 셀 매도 타점과 buy 매수 타점을 보기 쉽게 가르쳐주기 때문에 사용하기 매우 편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특히나 지표 공부가 안 되어 있거나 어려워하시는 투자자분들에게 더욱 인기가 많은데요. AI 타점 검색기가 가리키는 대로 buy 신호가 발생하면 주가가 곧 상승 예정이란 시그널이기 때문에 매수 진행하시면 되고요. 셀 신호가 뜨면 주가가 곧 하락 구간이 시작한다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코인을 매도한 후에 buy 신호가 발생할 때까지 매수 대기하시면 됩니다. 특히 하락 추세가 친절하게 표시해주기 때문에 소중한 여러분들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가 있는 것이죠. 지표 공부가 안 되어 있거나 어려워하시는 투자분들께서도 이 타점 검색기를 이용하면 매매도 쉬워지고 매매 기법도 자연스레 습득하기 때문에 손해를 보며 투자하는 단계는 훌쩍 뛰어넘으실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중 아직도 의심쩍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실제로 AI 타점 검색기를 활용한 제 매매 수익률을 공개해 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달간 수익으로 3억 5천만 원을 찍어봤고요. 단기 종목으로는 무려 1000% 이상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놀라운 경험을 제가 직접 경험했습니다. 자, 이렇게 저의 매매 현황까지 오픈해 드렸는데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AI 타점 검색기 공짜로 경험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적중률을 직접 경험해 보셨으면 합니다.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업비트, 빗썸 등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대부분의 거래소 코인들 모두 다 검색기에 적용 가능합니다. 이 검색기 조만간 유료로 전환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테스트 차원에서 무료 이벤트 진행하는 거니까요. 무료로 받아보시고 다만 좋았던 점이나 불편했던 점 사용 후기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AI 타점 검색기 필요하거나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010-9627-3205번으로 문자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100% 무료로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유료로 전환해 판매할 예정입니다. 무료 이벤트 기간에 꼭 받아보셔서 다가오는 불장 편하게 매매하셔서 큰 수익 올리시길 바랍니다. 이왕 경험해 보실 거라면 무료로 경험해 보시길 다시 한번 추천드리는 거고요. 다가오는 비트코인 불장, 저희 검색기로 돈 많이 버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머니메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